대한민국 방산업체 현대로템에서는 폴란드와 천여 대의 K2 흑표전차 수출 계약을 맺었다고 29일 발표하였습니다. 이렇게 세계에서 잘나가는 대한민국 K방위산업에 질투를 느낀 중국 인민해방군은 우리는 깜짝 놀랄 만한 무기를 가지고 있다. 그 무기는 바로 전쟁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원숭이다. 라며 인터뷰를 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쪽지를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알아야 하는 B급 뉴스 쪽지에 모아 알려드립니다. 중국 신화통신은 지난 9월 1일 대한민국 방산업체들이 K2 전차, K9 자주포, FA-50 전투기들의 수출 계약 소식을 전하며 자국 내 방위산업체들의 질 낮은 품질과 수출 경쟁력을 질타하였습니다. 또한 앞으로 폴란드뿐만 아니라 자유진영의 나토 회원국가, 중국과 친하게 지내던 예전 공산권 국가인 우크라이나, 몰도바까지 중국 일대일로에 질려 한국 무기체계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거 인민해방군 공군이 미국 CNN과 인터뷰를 한 내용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중국 인민해방군은 활주로 내에 새들이 간혹 비행기 엔진과 충돌해 고장을 일으키는 방해 요소가 되고 있다며 이런 새들을 쫓는데 보통 군인들이 직접 투입되지만 원숭이를 훈련시켜 사람 대신 새를 쫓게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 공군기지에서는 원숭이가 쓰이고 있는데 한 고위급 장교는 인터뷰에서 걱정하지 마라, 우리는 비밀병기가 있다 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장교는 특수훈련된 원숭이를 휘파람 소리로 통제하고 있으며 원숭이 군단은 나뭇가지 위에 새 둥지가 있으면 이를 제거하는 데 쓰인다고 합니다. 원숭이가 새 둥지를 치우면 이후 새들은 다시 돌아오지 않았으며 이는 새들이 다시 돌아오지 못하도록 특별한 채취를 남겨뒀기 때문이라고 인민해방군은 전했습니다. 인민해방군은 원숭이들은 우리 군의 안전을 보호하는 충성스러운 보디가드라고 칭찬했습니다. 중국에서는 원숭이가 인민해방군을 지키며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만 그에 반해 세계에서 극찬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 명품 무기 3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한민국 명품 소총 K2 소총입니다. 미국의 M16과 소련의 AK-47 장점만 뽑아서 만들어진 K2 소총은 세계 10여 개국에서 제식총으로 사용할 만큼 최고의 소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두 번째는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에서 없어서 못 팔고 있는 K9 자주포입니다. K9 자주포는 미국의 팔라딘 자주포와 경쟁하고 있으며 터키, 핀란드, 인도에 배치가 되었고 전 세계에서 1600문이 운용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 번째는 K2 흑표전차입니다. 구릉지가 많아 전차 기동에 불리한 한반도의 특수한 환경에 적합하게 설계된 K2 흑표전차는 미국의 에이브럼스 전차, 독일의 레오파트 전차와 경쟁하고 있으며 현재 노르웨이에 실전 배치되어 운용 중이고 따라올 수 없는 가성비 때문에 나토 여러 국가에서 배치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원숭이에게 안전을 맡긴 중국 인민해방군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세계 여러 나라에서 없어서 못 팔고 있는 대한민국 명품 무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쪽지 뉴스였습니다.